바레사입니다. 정말 훌륭합니다. 페이몬 자리가 위협이 느껴지는 식성인데 먹은 게 다 저기로 갔나. 바레사는 이를 꾹 누르면 소닉 달리기를 시전하고 모든 걸 부숴버립니다. 강공을 할 시 낙공을 시전하고 밤은 게이지를 채웁니다. 좀 야하네. 바레사 일을 사용하고 좌클을 누르면 뿔로 찔러 바로 낙공이 발생됩니다. 낙공으로 밤은 게이지를 최대로 채우면 레슬러처럼 되며 주는 피해가 증가됩니다. 열혈 상태가 되면 낙공 직후 짧은 시간 동안 원소 에너지로 특수 원소 폭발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궁은 드롭킥을 날려 한방딜을 날립니다. 이 친구는 낙공 딜러이기 때문에 한운과 같이 쓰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신규 성유물인 긴밤의 맹세가 좋기는 하다만 신규 성유물 파밍보단 흑요석 사 셋 쓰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공, 번, 지 쓰시면 되고요. 부호분, 치치, 공, 원충 정도 쓰시면 됩니다. 매력 넘치는 바레사 뽑아야겠지?